안녕하세요. 네이버 불교용품 전문점 붓다모아입니다. 여러분, 매일 예불을 올리고 싶은데 경전을 막 들고 다니기가 참 불편하시죠? 천수경이나 반야심경을 독송하고 싶은데 어디서든 펼쳐볼 작은 책이 필요하셨나요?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 주목해주세요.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이요, 바로 예불천수경 수첩입니다. 보시다시피 한 손에 쏙 들어올 정도로 작은 사이즈지만요, 예불과 독송을 위한 핵심 경전들이 이 작은 수첩 안에 다 들어있어요. 자, 한번 보면은 자, 총 팔십칠 페이지까지 있고요. 이 안에는 예불문, 천수경, 마하반야밀다심경, 화엄경 약찬게, 무상계, 이산해연 선사 발원문, 광명진언이 담겨 있습니다. 자, 한 권에 모두 담겨 있다 보니까 예불하고 독송하기에 딱 좋아요. 그리고 크기가 작아서 이렇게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닐 수 있고 언제든지 바로 펼쳐볼 수 있죠. 출퇴근길에도 법회 참석, 법회 참석 전에도 명상할 때도 필요할 때 언제든 꺼내서 독송해보세요. 지금 보고 계신 예불천수경 수첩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네이버에 붓다모아, 붓다모아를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